그냥 단순하게 난 누나니까 난 요들 누나 하자. 그래서 족보가 많이 꼬입니다. 한 번 누나는 영원한 누나로.
아, 아, 좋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
그냥 잘 놀고 재미있는 거 좋아하고 떠드는 거 좋아하고 맛있는 거 좋아하는 요들 누나입니다. 이게 저이지 않을까 싶어요.
얼마나 되셨어요? 공연을 하신 지는?
공연을 본격적으로 한 거는 올해가 이십 년째 돼요. <laughs> 네.
이십 년째.
네네. 혼자서 요들 누나로 활동한 건 한 구 년, 팔 년 정도 됐고요.
음,
그 전까지는 저희 엄마가 어린이 요들합창단 운영하셨거든요. 이렇게 그래서 지휘자로 또 활동하셔서 뒤에서 이제 저는 부지휘자로 반주도 해드리고 음악 편곡도 하고 뭐 이제 이렇게 아이를 지도하고 이런 역할로 계속 무대에 같이 올라가다가 이제 그거를 기반 삼아서 이제 앞으로 훅 나오면서 <laughs> 이렇게 하고 발랄하게 다니고 있습니다.
음.
저희 엄마가 팔십 년대 때 그 뽀뽀뽀 요들 언니셨어요. 근데 지금까지 쭉 꾸준히 하고 계시는데 저는 여- 남동생도 있고 그냥 단순하게 난 누나니까 난 요들 누나 하자. 그래서 족보가 많이 꼬입니다. 엄마는 요들 언니고 <laughs> 저는 요들 누나고 분명히 모녀지간이지만 약간 <laughs> 그런 에피소드가 있는 이름이에요.
어, 소위 말해서 대를 이었다라고 할 수 있나요?
그렇죠. 맞네요. 대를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.
음.
근데 저도 이렇게 할 줄 몰랐어요. 요들송을 이렇게 제가 좋아할 줄은 몰랐는데 예전에 어렸을 때는 엄마가 늘 부르시니까 아우 오늘도 하네 오늘도 하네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 요들송의 매력에 제가 빠지고 나서는 헤어나올 수가 없더라고요.
음,
그래가지고 지금까지 꾸준히 저도 즐겁게 활동하고 있어요.
음, 직업이 된다? 아니면 내 일이 된다라는 그 순간이라는 게 있었을 것 같아요.
네. 제일 큰 거는 저는 제가 공연을 한다고 생각을 하진 않거든요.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노래와 내가 할 수 있는 즐거움을 난 드리고 싶다라는 진짜 그거 생각 하나로 지금까지 달려왔는데 그냥 노래 한 곡을 하고 멘트를 하나를 해도 그냥 관객들이 같이 웃어주시잖아요. 어느 포인트에서 빵 터지는 포인트도 있고 그걸 보는 순간 아, 나 이 직업 선택하기 잘했다. 나 이 일하기 너무 잘했다. 사실은 그게 제일 큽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저도 되게 시너지가 올라가고 드리러 가는 입장이잖아요, 공연자들. 근데 오히려 받는 게 더 많은 또 직업인 것 같아요. 또 어르신들 계시면 또 트로트 요들도 하면서 같이 이렇게 흥겹게 놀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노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엄청 큰 <laughs> 에너지인 것 같아요. 네.
음, 방금 전에 트로트 요들이라고 하셨어요.
네.
그런 것도 있어요?
없는데 제가 만들었죠.
어.
<laughs> 예, 트로트도 꺾는 소리고 요들도 사실 꺾는 소리거든요.
음.
또 우리나라에서 요들송 하면 뭐 빠르게 그냥 혀를 막 이렇게 하는 걸 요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꺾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요들도 꺾고 트로트도 꺾어서 얘네들을 아주 절묘하게 제가 콜라보를 했어요. 기존에 있는 트로트에다가 요들을 섞어서. 또 이제 요거는 이제 어른들한테 갈 때도 이렇게 레퍼토리 가져가고요.
음.
또 아이들이 있는 공간에서는 또 아이들을 맞춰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뭐 디즈니 노래라든지 가요에다가 또 콜라보를 해서 같이 이렇게 또 노래하고 있어요.
조금 힘든 부분은 없으세요?
음, 저는 지금까지 진짜 신기할 정도로 힘들다라고 느껴본 적은 없던 것 같아요.
음.
근데 딱 한 번은 있죠. 어떤 게 힘드냐면, 하, 나는 이만큼 끌어올려서 다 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가끔 저랑 포인트가 안 맞아서 못 받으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러면 저도 이 기를 보내는 거잖아요. 근데 순간 기가 탁 막힌 느낌이 들었을 때는 와, 이 기를 어떻게 뚫지? 이 벽을 내가 어떻게 뚫을까? 약간 이런 그런 조금 순간적인 어려움이 있지만 결국 그걸 뚫었을 때는 아, 나 오늘 성공했다. 희열을 느껴요.
음.
근데 그 순간이 제일 힘든 순간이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어떻게 앞으로도 계속 하실 것 같아요?
네. <laughs> 어, 저는 이 활동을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음.
저는 <laughs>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또 새로운 사람 만나서 이런 에너지가 있어야지 저는 좀 사는 것 같아서 아, 내 적성에는 이거구나.
음.
끝까지 제가 할머니가 될 때까지, 할머니가 돼서도 계속 할 겁니다.
음. 그때도 요들 누나.
네.
<laughs> 아, 아, 좋습니다.
한 번 누나는 영원한 누나로. <laughs> 네.
<laughs> 어, 일에 대한 가치관이 궁금해요.
음, 즐기자. 그거가 최고 같아요. 그 일을 즐기면서 하는 사람이 사실은 많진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냥 아, 나 왜 이렇게, 나 왜 맨날 똑같아 라는 생각을 한도 끝도 없이 하게 되면은 정말 끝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하나부터 열까지 즐거움을 찾을 수가 없는데 처음부터 별거 아니어도 어, 나 출근하는 길에 공기가 너무 난 좋아. 새벽 공기 너무 좋아. 뭐 직원들이랑 같이 한잔하는 커피가 너무 좋아. 이런 사소한 즐거움이라도 찾는 게 저의 인생의 철학이자 가치관이지 않나 싶어요. 무조건 즐기자.
음.
버티는 것보다 즐기자.
그쵸.
<laughs> 네.
근데 삼백육십오 일 즐기는 게 쉽지 않은데.
근데 주식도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. 계속 오르면은 사람이 이게 욕심이 너무 커지거든요. 그리고 감사함이 없어지거든요. 그러니까는 매일같이 솔직히 즐기긴 어렵지만 하루 이틀은 무너지더라도 내가 즐거웠던 거를 한 번은 회상을 하면은 다시 딛고 일어나기에는 좀 쉬운 것 같아요.
저는 앞으로 제가 뭐 언제까지 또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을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끝까지 달린다고 생각했을 때 즐기지 않으면 절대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즐기자 하나로 통일해서 살아보도록 할 거예요. 할 거예요? <laughs> 할 겁니다. <laughs>